미국의 배당 귀족 ETF로 불리우는 SCHD, 그리고 혁신의 선두주자들과 함께 성장하는 ETF인 QQQ. 제가 최근에 이 두 ETF를 투자할 때 효율이 좋은 여러 조합을 추천드렸었죠. 오늘은 효율이 좋았던 조합 중 5대5 비율로 10년, 20년, 30년 동안 월 50만원씩 따박따박 적립식으로 모을 때 기대 수익률과 예상 배당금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편의를 위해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은 연마다 진행한 결과인 점을 참고해주세요. 그렇다면 먼저 SCHD와 QQQ를 5대5 비율로 10년 동안 월 50만원씩 따박따박 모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첫 달 375달러, 한화로 약 50만원으로 시작한 자산이 미친듯이 불더니 10년 후 무려 10만 8,930달러, 한화로 1억 4,595만원이 쌓이게 됩니다. 이 수치는 연복리 수익률로 14.85%나 되죠. 다음으로 연배당금은 어땠을까요? 23년 연배당 수익률은 SCHD는 3.49%, QQQ는 0.62%였죠. 해당 연배당 수익률로 계산을 해보면 연배당금은 2238달러를 받게 됩니다. 여기에 배당 소득세를 제외한다면 1902달러, 한화로 255만원을 받게 되는 거죠. 어떠신가요? 총액 1억 4,595만원과 연배당 255만원이 어떤 분들에겐 만족할 수 있는 금액이겠지만 또 어떤 분들에겐 만족할 수 없는 금액일 수도 있죠. 그렇다면 이 금액을 늘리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실적인 방법은 단 하나죠. 바로 투자 기간을 늘리는 방법입니다. 자, 그렇다면 20년으로 기간을 늘린다면 결과는 어땠을까요? 10년 연복리 수익률인 14.85%로 계산을 해보면 20년 후 총액은 48만 9,302달러, 한화로 6억 5,560만원이 쌓이게 되며 연 배당금은 1,055달러를 받게 됩니다. 여기에 배당 소득세를 제외한다면 8,546달러, 한화로 1,148만원을 받게 되죠. 투자 기간을 20년으로 늘림으로써 총액과 연 배당금이 약 4.5배 증가하게 됩니다. 10년에 비해서 20년으로 투자 기간을 늘린다면 이렇게 미친 듯한 상승률을 보여줬는데 과연 30년으로 투자 기간을 늘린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한번 살펴보시죠. SCHD와 QQQ를 5대5 비율로 30년 동안 월 50만원씩 따박따박 모은다면 총액은 무려 205만 1,826달러, 한화로 27억 4,919만원이 쌓이게 되며 연 배당금 또한 무려 42,165달러를 받게 됩니다. 여기에 배당 소득세와 건보료를 제외한다면 세후 32,467달러, 한화로 4,363만원을 받게 되죠. 투자 기간을 30년으로 늘린다면 10년과 비교해서 총액은 22배, 연 배당금은 17배 정도 증가하게 되죠. 정말 대단한 결과죠. 여러분들에게 27억은 어떤 돈인가요? 한번 이렇게 말해볼게요. 2023년 대한민국 순자산 상위 5%가 대략 14억 이상입니다. 그렇다면 30년 후엔 대략 인플레 수치를 2%로 잡고 자산이 증가했다라는 가정으로 계산을 해본다면 약 25억 정도 가지고 있다면 대한민국 상위 5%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말은 단지 30년을 투자한다는 이유만으로 우린 대한민국에서 부자 상위 5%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어떠신가요? 30년부터는 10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결과죠. 이렇게 투자 기간을 10년씩 늘리면 복리의 마법으로 엄청난 수익률 증가를 가져다 줍니다.
이런 결과를 보면 왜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투자를 시작해야 하는지에 대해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결과였죠. 물론 10년, 20년, 30년 투자는 쉽지 않은 건 맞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안락한 노후를 위해서 또는 제2의 워렌 버핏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점은 시간이란 강력한 무기를 활용하여 하루라도 빨리 투자를 시작하고 중도 포기하지 않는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SCHD와 QQQ를 5대5 비율로 월 50만원씩 10년, 20년, 30년 동안 투자하면 어떤 수익률과 배당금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장기 투자 마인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